자, 아, <laughs> 마지막 참가분, 아, 우리 문채윤 씨, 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문채윤입니다.
음. <laughs> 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아, 그래요.
네.
어, 몸이 많이 안 좋으시다고 들었는데 몸은 어떠세요?
아, 조금씩 괜찮아진 것 같아요. 운동하고 또 약 먹고 하니까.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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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뭐 운동이 최고입니다. 또 이제 또 식사, 어, 식단도 잘 플랜을 짜서 어, 잘 드시고. 자, 어, <laughs> 이 우리 형님은 <laughs> 아주 딱 품에, 제 품에 들어옵니다. <laughs> 날씬해요. <laughs> 아, 우리 어, 마지막 참가자십니다. 어, 우리 그 문채윤 씨. 자, 우리 그 한많은 대동강. 아유, 첫 번째 한많은 대동강 완전히 뭐 옛날 그 트로트인데 정통 트로트잖아요.
예, 그렇죠. 정통 트로트죠.
어찌 이 곡을 준비를 하셨을까요?
글쎄 또 요즘에 또 유행이, <laughs> 유행인 것 같고 해서 배워본 지는 지금 배운 지는 별로 안 됐는데
이, 이, 요즘 유행이에요? 예. 아, 그래요.
많이 부르더라고요. 저도 한번 또 불러보고 싶었어요.
어, 아, 그래요?
예.
이제 <laughs>
레트로니까.
예, 그래요. 자, 그럼 우리 문채윤 씨의 첫 번째 참가곡 한많은 대동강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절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대동강 부벽루야 옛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 아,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
예, 아이고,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그 문채윤 씨 두 번째 참가곡 본인 곡이죠. 어, 못된 남자. 참 누구를 생각하고 만든 곡인지 모르겠지만 참 못된 놈입니다. 예? <laughs> 자, 갑니다.
당신은 정말 못된 남자야. 바람인 양 꿈인 양 내 맘속에 스며든 사랑 꿈이었나 꿈이었나 꿈이라면 깨지 마오. 단풍지 사이로 그림자 하나 기다린 힘일 거야. 무슨 사연이 있길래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제야 내게 오신 건가.
그런 마음도 몰라주는 당신 정말 못된 남자야. 당신 정말 못된 남자야. 바람이냐 구름이냐 내 맘속에 쓰던 사랑 꿈이었나 꿈이었나 꿈이라면 깨지 마오. 공기 사이로 그림자 하나 기다린 님일 거야. 무슨 사연이 있길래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제야 내게 오신 건가요? 그런 마음도 몰라주는 당신 정말 못된 남자야. 당신 정말 못된 남자야.
<laughs> 자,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그 문채윤 씨에 대한 어, 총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먼저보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다들 그, 음, 제가 지적했던 것들이 좀 개선이 좀 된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지금 한많은 대동강 같은 경우 아주 이렇게 간드러지게 잘, 잘 부르셨어요. 근데 그, 그, 이건 뭐 지적이라기보다도 뭐 지적은 맞긴 맞는데 이제 그 발음이 음, 그 이제 우리 우리나라 이제 그 쓰는
음, 그냥 소리 나는 대로.
글씨하고 소리 소리 내에서 우리라는 걸 하잖아요.
어,
그래서 울밀대야가 아니고 울밀대야 이걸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소리 나는 대로 발음을 해야 된다, 이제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 그, 예. 소리, 소리가 나는 대로.
음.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그 말대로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어, 그 물밀대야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어색하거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소리 내는 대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그 다만 저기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더 이제 욕심을 내자면은 성량을 좀 더 키우셨으면 좋겠어.
그래요. 오늘 그, 음,
성량이 물론 뭐, 뭐 지금 뭐 이렇게 나, 아주 나쁘진 않은데 좀 쏟아낼 때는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확 몰아칠 때는 이게 센 소리가 좀 나와줘야지 이제 좀 이 가슴에 확 꽂히는데 조금 그런 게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성량을 좀 이렇게 키우는 <laughs> 그 트레이닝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채윤 씨 수고 많으셨습니다.